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듣기로 끝내는 한식조리기능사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그 마지막 시간으로 조리실무 두 번째 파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자, 아주 맛있어 보이는 전류는 생선의 어취, 비린내 해소에 좋은 조리법이 바로 전을 부치는 생선전의 조리법인데요. 생선전을 부칠 때는 비린내 나는 껍질 표면, 껍질 표면 때문에 비린내가 나는데 이 껍질 표면을 제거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생선전의 경우 비린내, 어취 해소에 좋은 조리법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밀가루나 쌀가루, 계란 흰자 등을 사용해서 재료에 옷을 입혀 부쳐내는 전의 조리법은 영양가가 좋고 전골이나 신선로에 넣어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음식이 되겠습니다. 전을 부칠 때는 반죽 시에 너무 묽다 그러면은 밀가루나 쌀가루, 찹쌀가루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도톰하게 해야 된다. 부드럽고 흰 빛깔이 중요하다. 그럴 때는 달걀 흰자와 전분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또 점성을 높여서 좀 더 성형이 쉽도록 하려면 달걀에다가 밀가루, 쌀가루, 찹쌀가루를 첨가해서 반죽을 만듭니다. 반죽 시에 너무 묽다 그러면 밀가루, 쌀가루, 찹쌀가루를 사용하고 도톰하고 부드럽게 흰색 빛깔을 내야 된다 그러면 달걀 흰자와 전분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점성을 높여 성형이 쉽도록 하려면 달걀에다가 밀가루, 쌀가루, 찹쌀가루를 넣은 반죽을 사용한다. 전통적으로 이 전의 종류에는 산적과 누름적이 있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산적은 날재료에 양념을 한 다음에 꼬치에 끼워서 굽는다. 익힌 재료 사용하는 거 아니다. 반면에 누름적은 바로 날재료를 굽는 게 아니라 밀가루에 계란물을 섞은 다음 입혀서 이 번철, 주물로 된 후라이팬이라고 할 수 있는 번철에 기름을 두르고 지져서 익히는 것이 이 누름적의 조리법입니다. 김치적, 두릅적, 지짐 누름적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겠습니다. 그리고 산적은 이 날재료에 양념을 해서 고추에 끼워서 굽는데 다진 고기로 반대기를 만들어서 석쇠로 구운 섭산적이 포함된다. 이 반대기라는 것은 고기를 다져서 사각형이나 원형으로 반듯하게 모양을 낸 걸 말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듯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모양을 낸 것이 반대기다. 그리고 번철이란 우리나라 전통 주물팬을 말합니다. 솥뚜껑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죠? 번들번들한 철이다. 번철입니다. 자, 채소의 신선도를 구별하는 방법은 일단 고추류는 색이 진하고 윤기나고 꼭지가 시들지 않은 것, 꼭지가 시들지 않은 것이 싱싱한 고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표면이 매끈하고 단단하고 곱게 뻗었다. 대부분 무른 것보다 단단한 것이 신선합니다. 그리고 꼭지 부분 검은 테두리가 작고 꼬리는 통통하게 생긴 것, 선홍색인 것이 싱싱한 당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이류를 고를 때는 육질이 단단하고 꼭지가 마르지 않고 굵기가 일정한 것, 속씨는 적고 색깔이 선명하고 시든 꽃이 붙어있는 것이 싱싱한 오이고요. 콩나물을 고를 때는 노란색의 머리가 통통하고 줄기는 너무 길지 않고 칠에서 팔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요 길이 꼭 기억합니다. 칠에서 팔 센티미터다. 싱싱한 콩나물의 길이는 칠에서 팔 센티미터다. 무를 주세요. 무의 종류에는 조선무, 동치미무, 초록무, 알타리무 있는데요. 일단 조선무를 고를 때는 흠집이 없고 뿌리와 무청은 푸른색일 것, 잘랐을 때 육질이 단단하고 치밀한 것이 좋고, 동치미무는 조선무보다 작고 동그랗게 생긴 겁니다. 동치미를 담글 때 쓰고, 그 다음에 초록무와 알타리무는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초록무가 좀 더 매끄럽게 생겼다. 알타리무가 조금 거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초록무는 매운맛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매운맛이 좀 적고 흠이 없고 싱싱하고 억세지 않은 것을 고르고, 알타리무는 허리가 잘록하고 너무 크지 않고 잎에 흠집이 없고 억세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각 채소마다 우리가 먹는 부분, 가식 부위가 다른데요. 주로 잎을 먹는 채소는 상추, 양상추, 배추, 양배추, 시금치, 미나리, 갓, 쑥갓, 샐러리, 케일, 뭐 한 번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잎채소입니다. 그리고 줄기채소는 파, 부추, 죽순, 아스파라거스가 모두 줄기 부분입니다. 파, 부추, 죽순, 아스파라거스는 줄기채소다. 그리고 열매를 먹는 열매 부분의 채소는 오이, 고추, 피망, 가지, 수박, 호박, 토마토, 참외, 딸기 모두 열매입니다. 다시 한번 오이, 고추, 피망, 가지, 수박, 호박, 토마토, 참외, 딸기는 열매 채소다. 그리고 꽃을 먹는 꽃 부분인 채소는 브로콜리와 컬리플라워. 컬리플라워는 꽃이란 말이 있으니까 브로콜리만 외우면 되겠죠. 브로콜리는 꽃이다. 꽃채소다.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부분이 뿌리인 것은 지상이 아니라 지하에서 땅속에 있는 부분을 먹는다. 가식한다. 어떤 게 있냐면 무, 당근, 양파, 마늘, 생강, 도라지, 더덕, 연근, 우엉, 콜라비, 비트. 자, 모두 뿌리 부분입니다. 무, 당근, 양파, 마늘, 생강, 도라지, 더덕, 연근, 우엉, 콜라비, 비트까지 뿌리 채소입니다. 자, 나물에는 생채와 숙채가 있죠. 생채는 말 그대로 데치거나 볶지 않고 재료 그대로 양념을 하거나 간을 해서 자연의 색감과 향을 느낄 수 있고 영양소와 비타민 손실이 적다. 영양소와 비타민 손실이 적은 것이 생채입니다. 그리고 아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죠. 섬유질이 그대로 살아있고 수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안에 수분이 빨리 빠져나오지 않게, 물이 생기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생채 조리 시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하지만 식감이 부드럽고 양념과 맛성분이 잘 배어든다. 이것은 생채 조리의 특징이 아니겠습니다. 식감이 부드럽고 양념과 맛성분이 잘 배어들게 하려면 이 숙채로 조리를 해야 되겠죠. 숙채란 물에 데치거나 기름에 볶은 나물. 방법에는 습열조리가 있고 건열조리가 있는데, 습열은 끓이기, 삶기, 찌기죠. 끓이기, 삶기, 찌기로 습열조리를 하든지 아니면 볶는 건열조리, 볶음은 건열조리죠. 볶음으로 조리를 하는 숙채다. 그렇게 해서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고 영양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조리법이 숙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잡채와 탕평채, 월과채는 모두 생채가 아니라 숙채입니다. 하지만 어채는 숙채 아니다. 잡채, 탕평채, 월과채는 숙채고 어채는 숙채 아닙니다. 자, 재료에 따라서 조리법이 약간씩 다른데 일단 끓는 물에 데쳐서 무친다 하면은 콩나물이나 숙주나물, 시금치나물에 사용되는 조리법입니다. 그리고 소금에 절인 후 기름에 볶아서 익힌다. 호박, 도라지나물, 오이나물이 어울리고요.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고 데쳐서 찬물로 헹궈서 조리한다. 시금치나 쑥갓이 어울립니다. 끓는 물에 그냥 데쳐 무친다. 콩나물, 숙주나물, 시금치나물. 소금에 절인 후에 기름에 볶아서 익힌다. 호박, 도라지, 오이나물입니다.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고 데친 다음에 찬물로 헹군다 하면은 시금치나 쑥갓이 되겠죠? 자, 시금치는 그냥 데쳐서 무쳐도 되고 찬물로 헹궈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볶아서 조리하는 방법인데요. 볶음 조리에는 참기름과 들기름이 쓰입니다. 이 참기름은 리그난이라는 게 함유되어 있어요. 리그난, 리그난. 참기름, 리그난. 리그난은 산패 방지 기능을 해서 상온 보관을 해도 상대적으로 들기름보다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자, 온도가 낮은 사 도씨 이하에서 보관할 때 굳어버립니다. 직사광선을 피해서 상온 보관한다. 반면에 들기름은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리그난은 함유하고 있지 않다. 오메가삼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노화 방지 효능이 있지만 공기 중에 노출 시 빨리 산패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냉장 보관한다. 들기름입니다. 이런 볶음 조리 시에는 바닥이 넓은 냄비나 크고 두꺼운 팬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냄비나 팬을 먼저 달궈서 높은 온도를 만든 다음에 빠르게 볶는다. 낮은 온도가 되면 재료에 기름이 많이 흡수됩니다. 그래서 맛이 좋지 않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빠르게 볶는다. 채소를 볶을 때는 기름은 조금만 두릅니다. 기름이 많으면 색도 누렇게 탁해지고 향미도 나빠지기 때문에 기름은 조금만 두르고, 당근과 오이는 소금에 절이지 말고 볶으면서 소금을 추가한다. 당근과 오이는 소금에 절이지 않고 볶으면서 소금을 추가하고, 마른 표고는 물을 조금 부어서 약간 불린 상태로 볶습니다. 마른 표고는 물을 조금 넣고 볶는다. 그리고 부재료로 사용되는 채소는 연기가 날 정도로 센 불에서 볶는다. 부재료는 센 불에서 볶습니다.
자, 나물 중에 재료를 데치거나 볶아서 사용하는 숙채 재료들에는 일단 무는 껍질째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 부분에 비타민이 훨씬 풍부하고 뇌졸중을 예방하는 성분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무는 껍질째 조리하는 게 좋다. 그리고 소화 촉진과 해독작용을 하는 디아스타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무의 껍질에는 소화 촉진과 해독작용을 하는 디아스타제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쑥갓은 두부, 샐러리, 씀바귀, 솔잎과 음식궁합이 좋습니다. 쑥갓과 음식궁합이 좋은 것은 이렇게 물으면 두부, 샐러리, 씀바귀, 솔잎 찾으시고 표고버섯은 아닙니다. 상관없습니다. 쑥갓은 두부, 샐러리, 씀바귀, 솔잎과 궁합이 좋다. 그리고 쑥갓은 데쳐도 영양소 손실이 적고 위장을 보온하고 심장 기능을 강화해서 동초채라고 부릅니다. 동초채라고 불리고 데쳐도 영양소 손실이 적고 위장 보온, 심장 기능을 강화하는 좋은 효능을 많이 가진 쑥갓입니다. 우리가 시금치를 우유랑 많이 먹으면 뱃속에 결석이 생긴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결석이 생기려면 엄청나게 많은 양을 먹어야 되니까 식사할 때 반찬 수준으로 먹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도 결석이 우려된다 했을 때 뚜껑을 열고 데쳐서 수산 성분을 없애야 됩니다. 이 수산 성분 때문에 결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결석이 우려될 때는 뚜껑을 열고 데쳐서 수산 성분을 없앤다. 또는 참깨와 함께 섭취를 하면 수산 성분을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고명으로 참깨를 듬뿍 뿌려서 먹거나 뚜껑을 열고 데쳐서 수산 성분을 없앤다. 자, 고사리는 순이 어릴 때 어린 순을 말려서 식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고사리의 뿌리는 골근이라고 하는데요. 두통치료와 해열, 해독작용에 쓰인다. 고사리는 어린 순을 말려서 식용으로 사용하고 고사리 뿌리는 골근이라고 부르는데 두통치료와 해열, 해독작용에 쓰인다. 자, 너비아니는 궁중 음식으로 소고기를 얇게 저민 뒤 양념하여 구운 것입니다. 옛날부터 이것을 불고기라고 불렀는데요. 현재 불고기의 형태와는 좀 다르죠. 하지만 너비아니를 불고기라고 불렀다. 궁중 음식으로 소고기를 얇게 저민 뒤 양념하여 구운 것이 너비아니입니다. 너비아니의 재료인 소고기를 썰 때는 결 반대 방향으로 썹니다. 너비아니뿐만 아니라 다른 고기를 썰 때도 이 결 방향으로 썰게 되면 고기가 질겨집니다. 그래서 결 반대 방향으로 썬다. 뭐니뭐니 해도 너비아니는 숯불에 굽는 게 풍미가 최고입니다. 맛과 향이 훨씬 배가 되는 것이 숯불에 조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울 때는 중불 이상의 화력으로 좀 센 불에 굽는다. 불이 약하면은 육즙을 가두지 못하고 육즙이 밖으로 흘러나와서 퍽퍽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불 이상의 화력으로 굽는다. 너비아니. 자, 구이로 조리 시에 지방이 많은 음식의 경우 기름이 불 위에 떨어져서 이 아크롤레인이라는 연기 중에 발암 성분이 피어오르는데요. 아크릴알데히드라고 부릅니다. 구이 시에 지방이 불 위에 떨어져서 발생하는 연기 중에서 몸에 나쁜 성분, 발암 성분이 아크롤레인이다. 자, 집안에서 구이 시에는 꼭 후드를 켜고 해야 됩니다. 아크롤레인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다. 자, 춘향전의 방자가 상전을 기다리면서 밖에서 고기 한 조각을 양념도 하지 않고 즉석에서 구워 먹은 것에서 유래가 됐다. 그래서 양념하지 않고 소금만 뿌려서 구워 먹는 것을 방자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금구이가 방자구이다. 양념하지 않고 즉석에서 소금만 뿌려서 구운 것이 방자구이다. 자, 간장과 고추장에 각각 어울리는 구이류를 보면 일단 간장 양념에는 소갈비구이, 소고기 장포육, 소고기를 두툼하게 포를 떠서 구운 게 소고기 장포육이고, 낙지 호롱, 염통구이, 닭구이, 꿩구이, 삼치, 도미구이 등은 간장 양념에 어울립니다. 간장 양념에 어울리는 구이류는 소갈비구이, 소고기 장포육, 낙지호롱, 염통구이, 닭구이, 꿩구이, 삼치, 도미 이런 것들이 있다. 그리고 고추장 양념에 어울리는 구이류는 소가 아니라 돼지고기 제육구이, 제육볶음 고추장에 어울리죠. 그리고 더덕구이, 오징어구이, 장어구이도 고추장 양념에 잘 어울리는 구이류입니다. 이러한 구이 조리는 건열조리죠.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조리법입니다. 당연하겠죠? 불을 발견한 이후에 가장 머리 쓰지 않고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조리법이 모닥불에다가 사냥해온 짐승을 던져 넣었더니 좋은 냄새가 나면서 고기가 아주 부드럽게 익는 것을 발견했겠죠.
그래서 구이조리가 가장 오래된 조리법이다. 그런데 구이조리가 수용성 물질이 용출이 빠르다, 용출이 많이 된다, 그러면 틀린 말입니다. 아주 센 불에 직화로 빠르게 굽는 것은 수용성 성분의 용출을 줄이고 육즙을 가둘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을 이용한 습열 조리들이 수용성 성분의 용출이 많겠죠. 자, 이러한 구이의 종류에는 직접 조리법과 간접 조리법이 있는데, 직접 조리법을 broiling이라고 합니다. 이 말로 직화 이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뜻은 열원을 위에서 내려 굽는 방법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사진에서 보시면은 자, 이런 조리기구가 broiler인데요. 이 뚜껑 부분에서 불을 피워서 열원을 위에서 내려서 재료를 굽는 방법이다. 그래서 복사열과 대류 에너지로 직화를 하는 방법이다. 열원과 식품과의 거리는 팔에서 십 센티미터다. Broiling, 직접 조리법입니다. 열원을 위에서 내려 굽는 방법, 복사열과 대류 에너지로 직화를 하는 방법이고, 열원과 식품과의 거리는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다. 직접 조리법, broiling입니다. 그리고 간접 조리법을 grilling, 그릴을 이용한 조리법이죠. 석쇠를 이용한 것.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구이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석쇠 위에다가 각종 채소나 고기를 올려놓고 굽는 방법인데, 석쇠 아래쪽에 전도열로 위쪽에 재료들을 굽는 방법이고, 석쇠가 아주 뜨거워야 이 재료들이 달라붙지 않겠죠? 석쇠는 아주 뜨거워야 되고, 곡류와 같이 직접 구이가 불가능한 것도 조리가 가능하다. 이런 것이 grilling, 간접 조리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원이 위에서 내려와서 굽는다, broiling, 직접 조리법이고요. 열원이 아래에서 올라와서 그릴을 놓고 굽는다, 간접 조리법, grilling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이 조리를 하기 전에는 고기를 연하게 하는 방법, 연화 방법이 사용되는데, 자, 소금을 첨가하거나 설탕을 첨가한다, 연육제를 사용한다, 수소 이온 농도를 조절한다, 혹은 만육기나 칼 등으로 두드려서 근섬유 조직을 끊어서 연하게 하거나 육류의 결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썬다. 아까 얘기했죠? 그러한 방법들로 고기를 연하게 한 다음 구이 조리를 하는데, 하나씩 살펴보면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식염을 첨가해서 육류를 연화하고, 설탕을 첨가하는데 설탕은 단백질 응고를 지연시켜서 연화작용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탕을 첨가한다. 그리고 연육제, 단백질 분해 효소를 첨가하는데 파파야에 들어있는 단백질 분해 효소는 파파인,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린이 들어있죠. 그리고 무화과에는 피신, 키위에는 액티니딘, 배 생강에는 프로테아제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어서 육류를 연화하는 연육제로 쓰입니다. 고기가 연하다는 것은 고기 속에 수분이 얼마나 빠져나가지 않고 잘 지켜내고 있는가 하는 그 보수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은 수소이온 농도, 피에이치 농도와 세로축이 보수율, Increasing Water Holding Capacity인데요. 피에이치 값에 따라서 고기가 질기냐 연하냐와 관련이 있는 이 보수율이 바뀌게 되는데, 일반적인 신선육의 경우 이 피에이치 값이 오에서 오 점 오 정도 요 사이에 있게 되는데, 이때가 이 고기 속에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동일해서 이 전하값이 영이 되는 등전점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고기가 질깁니다. 이 보수율이 가장 낮은 지점이기 때문에 이 등전점보다 인위적으로 피에이치 값을 낮게 하거나 높게 하면은 이 보수율이 향상이 되면서 고기가 더 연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소 이온 농도를 조절해서 보수성을 향상시킨다. 그 피에이치가 이 더 낮아진다는 말은 산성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고기 도축 후에 이 젖산 생성을 촉진시키거나 인위적으로 산을 첨가해서 이 피에이치 값을 낮추게 되면 이렇게 보수성이 향상이 되겠죠. 그러한 방법을 쓰기도 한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소나 돼지가 죽기 전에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이 근육 조직 속의 글루코겐을 모두 소진해버려서 죽은 다음에 젖산을 생성할 양이 거의 남지 않게 돼서 고기가 질기고 퍽퍽해진다. 그 정도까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염을 첨가해서 그래프를 왼쪽으로 이동시키면 이 피에이치 값이 올라가면서 보수율이 증가하고, 또는 신선육에서 인위적으로 피에이치 값을 낮추거나 혹은 높이거나 젖산 생성을 촉진해서 혹은 인위적으로 산을 첨가해서 피에이치 값을 낮춰서 보수율을 향상시킨다. 조금 어렵지만 무턱대고 외우기보다는 이해를 조금 하시라고 이렇게 그래프를 가져와 봤고, 시험에서는 이런 그래프는 안 나오니까 연화 방법에는 소금 첨가, 설탕 첨가, 연육제로 파파야 파파인, 파인애플 브로멜린, 무화과는 피신, 키위는 액티니딘, 배 생강은 프로테아제, 이러한 단백질 분해 효소, 연육제를 첨가하거나 수소이온 농도를 조절해서 고기를 연화한다. 만육기나 칼 등으로 두드리거나 육류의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서 육류를 연화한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헷갈리지 않게 X를 빼버린 오엑스 퀴즈입니다. 전부 다 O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구이 양념은 삼십 분 정도 재워두는 것이 좋다. O! 구이 양념은 삼십 분 재워둡니다. 그리고 소고기 내부 온도는 육십오 도 전후가 가장 맛이 좋습니다. 소고기 내부 온도는 육십오 도 전후다. 고추장 양념은 삼 일 정도 전에 미리 만들어서 숙성시켜서 씁니다. 양념이 잘 배어들도록 고추장 양념은 삼 일 정도 전에 미리 만들어서 숙성시켜 쓴다. 고추의 쓴맛이 없어지고 부드러워집니다. 설탕과 향신료는 먼저 넣고요. 간은 나중에 합니다. 설탕과 향신료는 먼저, 간은 나중에 한다. 설소 간식이죠. 설소 간식. 소금과 간장이 뒤고 설탕이 먼저죠. 설소 간식. 팬은 충분히 달군 후에 식재료를 놓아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구이를 할 때는 팬을 충분히 달군 후에 해서 낮은 온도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야 된다. 생선구이 시에 트리메틸아민, 비린내를 생성하는 물질이죠. 트리메틸아민은 비린내 성분이므로 구우면은 휘발되어서 풍미가 좋아집니다. 자, 휘발성 물질인 트리메틸아민은 비린내 성분이지만 구우면은 휘발돼서 풍미가 좋아진다. 꼭 알아두십니다. 쇠고기의 땡땡 부위는 찌개에 주로 사용한다. 땡땡 뭘까요? 그렇죠. 사태 부위입니다. 사태 부위를 찌개에 주로 사용한다. 땡땡이란 고추장으로 조미한 찌개를 말한다. 찌개를 옛말로 조치였는데요. 자, 고추장 찌개는 다릅니다. 고추장 찌개는 왜 이렇게 매워? 너 나한테 감정 있냐? 감정입니다. 감정이란 고추장으로 조미한 찌개를 말합니다. 고추장 찌개는 감정이다. 두부젓 국찌개, 명란젓 국찌개, 굴두부찌개 등은 국찌개죠. 그러니까 고추장 등 탁한 찌개 아니고 맑은 찌개입니다. 두부젓 국찌개, 명란젓 국찌개, 굴두부찌개 등은 맑은 찌개다. 반면에 생선찌개, 호박 감정, 게 감정. 자, 감정은 너 나한테 감정 있냐? 고추장 왜 넣었어? 고추장찌개죠. 생선찌개, 호박감정, 게감정은 고추장찌개다. 땡땡땡 조리 시에는 영양소 손실이 적고 콜라겐의 젤라틴화가 일어나고 단백질 응고 및 전분의 호화가 일어난다. 자, 어떤 조리법일까요? 그렇죠. 끓이기 조리법입니다. 끓이기 조리 시에는 영양소 손실이 적고 콜라겐의 젤라틴화가 되고 단백질 응고 및 전분의 호화가 일어난다. 끓이기 조리입니다. 자, 미나리 강회 드셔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잘게 썬 편육이나 제육에 데친 미나리 줄기로 매듭을 지어 감아서 술안주나 반찬으로 먹는, 자, 요런 그림에 실기시험에도 나오는 미나리 강회입니다. 미나리 강회에 쓰는 편육은 뜨거울 때 면포로 싸서 네모로 모양을 잡습니다. 뜨거울 때 잡는다. 식혀서 잡는 거 아닙니다. 뜨거울 때 면포로 싸서 네모로 모양을 잡는다. 그리고 미나리는 소금을 약간 넣고 데친 후에 찬물에 헹굽니다. 찬물에 헹구면 안 된다 하면 틀리고요. 미나리는 소금 약간 넣고 데친 후에 찬물에 헹군다. 그리고 고기의 익힘 정도는 꼬치나 꼬챙이로 찔러서 핏물이 나오지 않아야 익은 겁니다. 고기의 익힘 정도는 꼬치로 찔러봐서 나오는 핏물의 정도로 측정한다. 옛날에 궁중에서 조림을 조리니, 조리개로 불렀습니다. 궁중에서 쪼리니, 조리개로 부른 건 조림이다. 소고기를 간장에 조리하면 수분 활성도가 저하되고 당도가 상승해서 소금 염 조림 효과가 있습니다. 소고기를 간장에 졸이면, 졸이면이겠죠? 졸이면 수분 활성도가 저하되고 당도가 상승하여 소금 염 조림 효과가 있다. 하지만 한 달간 보관할 수 없습니다. 소고기 장조림 냉장해도 한 달간 보관할 수는 없습니다. 십 일 정도의 안전성을 가진다. 소고기 간장조림 안전성은 십 일 정도다. 자, 홍합은 담채라고도 하는데요. 붉은 살이 암컷, 흰 살이 수컷입니다. 비타민 A가 소고기의 열 배나 들어있고 타우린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간 기능을 강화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술안주로도 많이 먹죠. 유해산소를 제거하고 노화 방지 기능까지 있습니다. 홍합은 담채라고 부르고 붉은 살이 암컷, 흰 살이 수컷입니다. 비타민 A가 소고기의 열 배, 타우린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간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유해산소 제거와 노화 방지 기능까지 있는 홍합이다. 자, 조림과 비슷한 전통 요리법 중에 초라고 있는데요. 초. 초는 습열 조리법으로 물을 이용하지만 주로 달게 간을 해서 윤기나게 졸이는 겁니다. 조림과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은 초의 경우 주로 달게 간을 해서 윤기나게 졸인다. 초를 할 때는 남은 국물량이 십 퍼센트 이내가 되게 합니다. 이거 바꿔서 나오겠죠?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데 남은 국물량은 십 퍼센트 이내다. 그리고 양념은 되도록 적게 하고 모양은 일정하게 썰어야 됩니다. 모양을 다양하게 썰면 안 되고 일정하게 썬다. 삼합초, 홍합초, 전복초 등이 있고 주 재료에 따라 이름을 정합니다. 그리고 조미 순서에 따라서 설소간식이죠. 설소간식으로 조미한다. 하지만 양념을 작게 한다. 자, 그 중에 홍합초는 냉동 홍합으로 할 때는 물에 씻어서 바로 사용하고 말린 홍합으로 할 때는 삼십 분 불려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데쳐서 사용할 경우에 쫄깃한 식감이 살아나고 오래 끓이진 말아야 됩니다. 자, 데칠 때는 소금을 조금만 넣고 파, 마늘, 생강을 넣고 졸인 다음에 홍합을 그 다음에 투입합니다. 그런 다음 중불에서 양념장을 끼얹어가며 은근히 졸이는 게 홍합초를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냉동은 물에 바로 씻어 사용하고 말린 홍합은 삼십 분 불린다. 데치면 쫄깃해지고 오래 끓이지 말아야 된다. 소금 많이 넣지 말고 파, 마늘, 생강 넣고 졸인 다음에 홍합을 투입해서 중불에서 양념장을 끼얹어가면서 은근히 졸이면 완성되는 것이 홍합초입니다. 이번에는 장조림입니다. 주로 소고기에 사태살, 우둔살, 홍두깨살 쓰는데요. 그림에서 보듯이 지방질이 적은 다리 부분의 사태살, 우둔살, 그다음에 홍두깨살도 요 꼬리 부분, 엉덩이 부분 살입니다. 이런 기름기가 적은 부분으로 장조림을 하고 닭가슴살이나 돼지 뒷다리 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냉장고 보관 시에는 장조림은 건더기를 국물과 함께 보관합니다. 장조림은 냉장 보관 시 국물과 건더기를 함께 보관한다. 장기간 보관할 때는 상하기 쉬운 부재료는 넣지 않겠죠? 상하기 쉬운 부재료는 쓰지 않습니다. 소고기만 사용한다. 장조림의 당도는 삼십 브릭스, 염도는 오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장조림의 당도는 삼십 브릭스, 염도는 오 퍼센트가 좋다. 꽈리고추는 색이 유지되도록 맨 나중에 넣습니다. 그리고 양념이 배도록 이쑤시개 등으로 살짝 구멍을 내어서 졸인다. 꽈리고추는 맨 나중에 넣고 양념이 배도록 살짝 구멍 내서 졸인다. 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고기 삶을 때는 파, 양파, 생강, 마늘 이런 것들을 꼭 넣어서 같이 삶게 되면 누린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한식조리기능사 듣기로 끝내는 스피드 암기노트 그 마지막 시간까지 진행해봤는데요. 내용이 다소 딱딱하고 양도 많지만 두꺼운 교재를 눈으로 하나하나 읽는 것보다는 반복해서 듣는 것이 훨씬 쉽고 효율적인 공부법이라 확신합니다. 기능사 필기에서는 얼마나 많은 내용을 단기간 반복적으로 머릿속에 집어넣고 시험장에 가느냐가 합격의 열쇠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합격하시길 기원합니다. 파이팅 혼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